돈이 없는 우리들은 그걸 가지고
제주 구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창패 제주 장례협동조합 내용 같습니다. 개인과 단체에게 드리는 제주특별자치도지사 표창.
사회적 경제는 벌어서 가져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유지비는 벌어야 되겠지만 일자리를 만들든지 사회적으로 좋은 일을 하든지 아니면 그 조합원 구성원들끼리 나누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기존의 기업과는 다른 목적을 추구하는 그런 경제 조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신부님? <laughs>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착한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근데 사회적 경제를 해나가는 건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돈 버는 걸 위해서는 모든 걸 물불 안 가리고 할 수가 있는데 일자리 자체를 위해서 아니면 사회적으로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착한 사람들이 많이. 근데 이 세상은 착한 사람들이 돈을 버는 세상이 아니라 돈 번 사람들이 큰 소리를 치는 세상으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공공성 또 자본주의의 그늘 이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그러한 경제로 사회적 경제가 얘기됩니다만은 사실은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제주도의 경우에는 대기업도 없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중소기업도 반반한 기업이 없어요. 그래서 투자도 받아들이고 기업도 키워야 되겠지만 사회적 경제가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사회적 경제가 맡아줘야 되는 부분이 다른 지역보다 더 크다. 이게 바로 제주도가 사회적 경제 시범도시를 자청해서 나서는 이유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아직 괸당 문화도 살아있고 수눌음 정신도 살아있고 보니까 신부님도 기업을 하겠다고 나서고 착한 분들이 많아서 거기에다가 할 거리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주도는 공공서비스의 비중이 굉장히 크고 1차 산업 비중이 크고 또 1200만 명의 관광객이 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소규모의 서비스 사업들을 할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제주도가 이미 있는 것, 이런 부분들을 기존의 기업들이 하다 보면 엉뚱한 방향으로 이끌고 가고 자꾸 도민들이나 지역사회와는 동떨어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연결을 잘 시키기 위해서도 특히 1차 산업과 관련된 부분, 소비자를 연결시키는 부분, 그다음 관광에 있어서도 어떤 우리 지역의 특성과 연결시키는 부분, 그다음 기존의 공기업이나 공공에서 맡던 이런 사회 서비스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그리고 새로운 좀 창조적인 경제 조직들이 나서서 해주면 저는 제주 경제의 활성화에 중요한 몫을 맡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 제주도와 의회에서는 우리 기본 조례도 만들고 우리 기본위원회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가 초창기에 뭐 최소한의 어떤 그런 재정적인 지원도 필요하니까 우리 정부의 지원과 연결시키는 이런 부분도 하고 인력도 키우고 또 성장 단계에 맞게끔 컨설팅이나 자문도 해주고, 그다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일할 사람도 있고 일할 상품도 있고 정말 열심히 일하는 그런 내용도 있는데 누가 사줘야죠. 다 기업끼리 시장 경쟁, 매출 경쟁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 공공기관, 그러니까 우리 행정하고 공기업부터 우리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시장을 열어주자. 그렇게 해서 우선 구매 또는 앞으로 공공서비스들을 사회적 경제 부분으로 연결시키기 위한 이런 부분에 좀 더 다른 지역보다도 적극적으로 시범적으로 해보자. 이게 제주도의 방침이기도 하고 오늘 업무 협약을 맺는 많은 기관들의 앞으로의 실천적인 약속이기도 합니다. 뭐 이미 토론은 많이 돼 있습니다만은 이따가 업무 협약을 맺으면 도민들께서도 이런 걸 잘 좀 지켜봐 주시고 또 우리 공기관이나 공기업 또 우리 제주 지역사회의 많은 지도자분들께서도 아, 사회적 경제라는 게 그냥 무슨 그냥 일반 단체에서 와서 뭐 참조를 구하는 이런 게 아니라 제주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생산적으로 만들어가는 거고 또 자본주의에 의해서 그늘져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자발적으로 나서서 활동을 해주는 거구나. 이런 적극적인 평가 속에서 많은 관심과 지원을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계기를 통해서 우리 제주도민들도 사회적 경제 시범 도시가 되려면은 지사나 교육감이나 의장님만, 도의원님들만 앞장서서 되는 게 아니고 도민들이 사실은 관심을 갖고 지원을 해주고 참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품질이나 어떤 서비스가 다 보장이 되는 부분들은 사회적 경제에서 먼저 돈 주고 구매해 주기도 하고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도민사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습니다.
제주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지역 사회적 경제 조직의 업무 협약식을 진행하고.